Sip your chai, you got nothing to hide. Yeah, your future's so bright. So just smile like there's no one watching.
안녕하세요, 아우디 이재성입니다. 오늘은 큐 쓰리 사십 티에프에스아이 콰트로 프리미엄 블랙 에디션이 적용된 블랙 컬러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영상을 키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정말 젊어지고 바뀐 부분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한번 짚어드리면서 블랙 패키지, 블랙 레터링, 블랙 엠블럼이 적용됐는데 바디 컬러가 블랙이에요. 이렇게 햇빛이 쨍한 날은 와, 블랙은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프론트부터 천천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모든 곳이 다 블랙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큐 쓰리 가솔린의 사륜구동의 프리미엄 모델이고요. 지금 앞에 보시는 아우디의 포링 엠블럼도 기존에는 원래 알에스 큐 쓰리라는 모델, 해외에는 고성능의 큐 쓰리 버전이 있는데 국내에는 이제 고성능의 큐 쓰리 버전이 따로 수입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 알에스 고성능에만 들어가는 블랙 엠블럼이 순정으로 그대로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추가로 블랙 포인트들이 적용이 되면서 굉장히 차가 젊어지고 세련돼지고 멋있어졌어요. 이런 부분들까지도 블랙 포인트들이 적용이 되었고, 그리고 하단 부위에는 이렇게 센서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이제 물체가 있는 부분들을 차량 엠엠아이를 통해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조명회사라는 별명이 있는 저희 아우디, 라이트 기술에 굉장히 진심입니다. 이천 루멘 이상이 되는 헤드라이트에만 적용되는 헤드라이트 워셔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야간에 auto high beam을 작동시키게 되면 앞에 있는 차, 맞은편에서 오는 차한테 방해가 되지 않으면서 매트릭스 기능의 라이트가 작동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는 곳, 우리가 보고자 하는 곳을 가장 환하게 볼 수 있는 엘이디 소재의 매트릭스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적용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흐르는 dynamic turn signal, 아우디의 시그니처죠. 굉장히 시인성이 좋은 방향지시등까지 적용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오 년형이 되면서 뭐 블랙 에디션 추가가 되었고, 그 다음에 삼백육십 도 카메라가 적용이 되어 있어요. 작은 차, 소형 컴팩트 에스유브이는 아무래도 사회초년생분들, 여성분들이 많이 구입하시는데 이렇게 보시면 삼백육십 도 카메라가 이번에 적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주차하실 때나 좁은 골목길에서 정확하게 주변 상황을 확인하시면서 운행을 할 수 있는 게 정말 큰 장점이고요. 그리고 사이드 미러도 현재는 블랙 바디이기 때문에 블랙 패키지가 되어도 그렇게 티가 나진 않는 일반 블랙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윈도우 몰딩까지도 블랙 마감 처리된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 roof rail까지도 블랙이에요. 와, 그러니까 이 차는 지금 라이트, 휠, 뭐 S라인 배지 이런 부분들 빼고 다 블랙입니다. 뒤쪽으로 넘어가서 진짜 고성능에만 들어가는, 와, 레터링까지도 블랙으로 들어가 있어요. 이거 누가 보시면은 진짜 무슨 밖에 나와서 따로 블랙으로 튜닝한 거 아니냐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아닙니다. 이거 순정입니다. 아우디 독일에서 그대로 넘어온 순정이에요. 엠블럼까지도 뒤에도 이렇게 블랙으로 마감 처리가 되어 있고, 하단 부위 디퓨저 보시면은 야간에 운행하실 때는 이 뒤에 테일 램프 빼고 모두 다 블랙이니까 너무 깔끔하고 너무 예쁠 것 같아요. 트렁크 공간 또 안 볼 수가 없죠. 오백삼십 리터의 정말 광활한 트렁크 사이즈를 자랑하고요. 밑에 또한 요 정도가 수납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이 트렁크 하단 부위를 아래쪽으로 내려서 이쪽 보시면 브라켓이 있죠. 이렇게 내려서 더 깊게 사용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십니다. 그리고 이 열 보시면은 의자가 이렇게 사 대 이 대 사로 구분되어 있죠. 그래서 적재적소에 맞게끔 폴딩 시켜서 짐을 더 긴 걸 이쪽으로 실으시고 네 분이 타시고 이렇게 운행이 가능합니다. 큐쓰리는 이제 쿠페 모델인 스포트백과 이렇게 보시면 SUV 형태 두 가지로 구분이 되어 있고요. 각각 기본형, 프리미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옆에서 보시는 일반 SUV 디자인, 그리고 이 열 머리부터 쭉 꺾어져서 내려가는 스포트백 쿠페 모델 디자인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미리 연락 주셔서 재고를 미리 선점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십오 년형 되면서 또 추가된 우리 오디오 많이 들으시잖아요. 요즘에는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가 무선으로 연결되기 때문에 핸드폰에서 쓰는 음악 어플리케이션을 그대로 차량에서 활성화시키실 수가 있어요. 고품질 사운드에 소노스 스피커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역시 프리미엄 브랜드 사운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안쪽에 보시면 굉장히 그립감이 좋은 스티어링 휠이 적용되어 있고, 위쪽에 또 이렇게 프리미엄은 블랙 헤드라이닝이 적용이 돼요. 그래서 굉장히 깔끔한 시트와 잘 어울리는 블랙 헤드라인이 적용되어 있고, 위에 보시면 썬루프가 이렇게 리얼로 끝까지 광활하게 열립니다. 이 정도로 개방감이 좋은 panoramic 선루프가 적용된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탑승해서 실내에서 이번에 추가된 삼백육십 도 카메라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쭉 당겨서 앞에를 보거나 위에서 보거나 뒤, 뒤를 또 와이드로 보거나 앞옆, 뒤옆 이렇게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항상 우측은 위쪽에서 본 view가 나오고요. 확실히 운전자 중심으로 설계를 해서 엠엠아이 터치스크린이 운전자 쪽으로 살짝 틀어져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무선으로 보시면 연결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시야에서 조금 벗어나는 아래쪽은 리어 버튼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운행을 하시면서도 조작하시기가 너무 편해요. 그리고 스타트 버튼과 볼륨 버튼, 그리고 또 아래쪽도 시야를 많이 뺏기는 부분은 이렇게 다 리어 버튼으로 되어 있어야 합니다. 요즘에 타 브랜드들은 모니터 하나 큰 거 넣어놓고 공조 시스템 한번 바꾸려면 세 번 들어가야 돼요. 운전하다가 세 번 정확하게 터치해서 들어가실 수 있으실까요? 자동차는 그렇게 만들면 안 됩니다. 시야를 뺏기지 않는 곳은 그렇게 만들어도 되는데 시야를 많이 뺏기는 아래쪽은 이렇게 무조건 리어 버튼으로 돼 있어야 돼요. 굉장히 안전에 있어서 중요합니다. 그리고 아래쪽 보시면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가 적용되어 있고요. 너무 넣기도 편하고 꺼내기도 굉장히 편해요. 그리고 한 가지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다면 기어 노브가 조금 올라와 있다. 그래서 요즘 뭐 전자식으로 해서 자그맣게 만들어도 되는데 이런 부분은 조금 아쉽긴 한데 사실 뭐 그렇게 큰 건 아니고요. 그 다음 이쪽에 굉장히 큰 컵홀더 두 개, 이쪽에다가 핸드폰 보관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아우디가 자랑하는 시인성 좋은 버추얼 콕핏 디스플레이. 나는 알피엠 게이지와 속도 게이지를 크게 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이렇게 운행하시면 되고요. 뒤에 있는 정보를 난 더 많이 보고 싶다면 여기 있는 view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커지죠. 그럼 확대하시면 우리 엔비디아 그래픽카드를 만드는 회사죠. 아우디와 또 협업한 버추얼 콕핏 보시면 이렇게 차선 라인까지도 지금 옆에 있는 이 차선이 그대로 여기 우리가 보는 버추얼 콕핏 디스플레이에 바로 표시가 돼요. 굉장히 시인성이 좋죠. 이렇게도 운행이 가능하세요. 큐쓰리는 보시는 고객층들이 여성분들 또는 남성분들은 사회초년생분들, 그리고 작은 차를 좋아하시는 고객님들이 굉장히 많이 보는 차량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면 가격대도 오천만 원 초반대에서 오천만 원 후반대 굉장히 경제적인 가격이 형성되어 있고, 게다가 이번 달 사월에는 또 우리 아우디에서 굉장히 좋은 혜택으로 적용되는 모델 중에 하나입니다. 네, 굉장히 좋은 네 개의 차종 중에 하나예요. 그렇기 때문에 작은 컴팩트 SUV 보고 계시는 우리 전국에 계신 고객님들 물량이 정말 없습니다. 그래서 꼭 늦지 않게 연락 주시면 지금 앞에 보이시는 큐쓰리를 사천만 원대에도 구입이 가능하세요. 기본형은 사천만 원, 앞쪽 프리미엄은 사천만 원, 살짝 네, 요 정도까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큐쓰리 사십 티에프에스아이 쿼트로 프리미엄 블랙 에디션이 되었고, 게다가 블랙 엠블럼과 블랙 레터링까지 들어간 아우디에서 유일한 고성능 버전이 아닌데도 이렇게 블랙 포인트들이 다 들어간 차량을 시청자 고객님들께 보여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키게 되었고요. 지금 굉장히 핫하니까요. 꼭 사월달 재고 있을 때 연락 주시면 전국에서 제일 좋은 혜택으로 차량 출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더 좋은 차량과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아우디의 진심인 이재성이었습니다. 안녕. 성실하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